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용하면 할수록 만족도가 올라가는 숨겨진 생활 꿀템 다섯 가지를 순위별로 소개해보려고 해요. 영상 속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 위는 정말 기본에 충실한 아이템이에요. 불필요한 기능 없이 꼭 필요한 요소들만 갖추고 있어서 실용성이 매우 뛰어나죠. 가격도 부담 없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평소엔 잘 안 쓰지만 없으면 은근히 불편한 그런 제품이에요. 하나쯤 갖고 있으면 든든합니다. 사 위는 일상 속 자잘한 불편함을 확실하게 줄여주는 제품이에요. 처음엔 이게 꼭 필요할까? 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너무 편해서 없던 시절로는 못 돌아가게 됩니다. 조작도 간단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쓸 수 있고요. 선물로도 센스 있다는 소리 듣기 딱 좋아요. 삼 위 제품은 이미 많은 사용자들에게 검증된 꾸준히 사랑받아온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특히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고 실사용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에요. 처음 써보는 순간 아, 왜 다들 이걸 쓰는지 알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위는 완성도 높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성능과 디자인, 내구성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아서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리고요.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매일매일 실사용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자, 일 위 제품입니다. 출시 직후부터 큰 반향을 일으킨 이 제품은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어요. 성능도 훌륭하고 디자인도 매력적이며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세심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만족도가 높아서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에게도 추천하게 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다섯 가지 실속 있는 제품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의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알차고 솔직한 리뷰들로 찾아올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